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영혼 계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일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은 세상에 오기 전에 일련의 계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태어나기 전에 영혼이 동의한 다섯 가지 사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가족과 친구들. 세상에 오기 전에 우리 영혼은 인생에서 만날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삶의 목적과 사명을 계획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대가족, 친구, 파트너, 심지어 자녀까지도 우리가 만나기로 약속한 영혼들입니다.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평생 알고 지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우리 영혼은 인생 사명을 달성하는 데 필요한 사람들과 연결됩니다. 이. 최선의 이익을 위한 선택. 우리는 태어나기 전에 배움과 경험을 위해 지구에 오기로 동의했습니다. 이는 강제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우리 영혼은 인생의 어려움을 미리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카르마를 치유하고 성장하기 위해 세상에 옵니다. 삼. 카르마 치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저지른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고 죽기도 하지만 그 영혼은 다시 태어나 그 빚을 갚게 됩니다. 이는 영혼이 세상에 돌아와 전생에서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사. 배워야 할 교훈. 우리의 영혼은 항상 배우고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태어나기 전에 우리는 이번 생에서 배울 교훈과 직면할 도전을 선택합니다. 우리의 영혼은 이 생에서 필요한 모든 자질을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오. 인생의 목적. 우리 영혼은 세상에 오기 전 이번 생에서 이루어야 할 목적을 명확히 하고 옵니다. 이를 통해 인생에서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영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